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모르고 계셨을 것 같아서 제가 지나간 일이지만 간단하게 유튜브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름 아니고 이찬원 씨가 KBS 채널 7 뮤직뱅크에 출연을 했습니다. 매주 뮤직뱅크는 금요일날 5시에 방송이 되는데 별 뉴스도 없고 찬원 씨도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봐도 별 소식이 없어요. 근데 갑자기 어떻게 뉴스 저 구석쟁이에서 제가 찾아보니까 찬원 씨가 뮤직뱅크에 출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뉴스가 없을까 하고 긴가민가 해서 제가 방송에 또 부랴부랴 들어와서 찾아서 봤습니다. 그랬더니 아닌 게 아니라 찬원 씨가 깜짝 등장을 한 거예요. 왜 찬원 씨가 뮤직뱅크에 출연하는 것이 이렇게 깜짝 등장이 됐을지 궁금해요. 이찬원 씨 찐팬 여러분들, 혹시 찬원 씨가 왜 뮤직뱅크에 출연하는 것이 이렇게 소식 없이 깜짝 출연했는지 궁금합니다. 아시는 분 계시면 한번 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 내용 간단히 전해드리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뮤직뱅크는 음악 전문 방송이죠. 음악 전문 방송으로 이제 KBS에서 진행되는 뮤직뱅크는 1998년도에 시작을 해서 현재까지 계속되는 아주 장수 가요 프로그램이죠. 시청률은 0.8% 정도로 1%도 채 되지 않습니다만, 하여튼 24년 동안 이 방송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은 어쨌든 가수들의 활동 무대를 만들어주자, 이것이 큰 목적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가수들 중에서도 특히 여기에 나오는 99%는 아이돌 가수들입니다. 아이돌 가수의 첫 데뷔 무대라든지 신곡을 발표했다든지 하는 이러한 특별한 경우에 있는 그 아이돌 가수 중심으로 방송되는데, 이찬원 씨가 발라드랄까요? 트롯 트발, 요새는 트롯 발라드라고 그러죠. 트발을 들고 이 방송국에 나간 것은 이찬원 씨가 유일합니다. 물론 임영웅 씨가 출연할 때도 그렇고, 하여튼 이 뮤직 가요 프로그램엔 전부 아이돌 중심으로 무대가 설계되고 방송이 되기 때문에 타 장르 가수들이 여기에 출연하는 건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핫하거나 아주 특별한 경우에는 그 아이돌 가수 이외의 가수들이 이 무대에 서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뭐 하루 종일 제가 끝까지 지켜봤습니다만 전부 혹시 다른 가수들이 출연하나 하고 궁금해서 계속 지켜봤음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아이돌만 나오고 거기에 이찬원 씨가 딱 한 사람 출연했습니다. 이만큼 이찬원 씨가 요즘 화제성이 많다는 거죠. 화제성이 많다는 거죠. 오늘 이찬원 씨 힘을 내세요를 불렀습니다. 힘을 내세요. 근데 그냥 그 화려한 뒷배경에다가 오늘은 또 푸른색, 흰색이 콤비된 언밸런스 수트를 입고 나왔습니다. 구두도 흰 구두를 신고 나오고 와이셔츠도 하얗게 깨끗하게 차려입고 나왔습니다. 그 엔딩 무대를 제가 어떻게 하나 지켜봤어요. 뭐 또 꾸며서 좀 이렇게 또 뭐 어색하게 하나 그랬는데 역시 우리 이찬원 씨나 뭐 임영웅 씨나 장민호 씨 같은 트롯맨 6들은 그렇게 어색한 포즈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트롯이라는 특성도 있지만은 그렇게 어색하게 만들어서 짓는 표정은 안 하고 엔딩 무대도 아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뮤직뱅크를 보면서 이제 또 이찬원 씨 이제 보는 재미에 방송을 시청하긴 했습니다만 이 뮤직뱅크를 보면서 참 안타깝다. 안타깝다. 어떻게 이렇게 천편일률적인 노래를 부를까? 노래, 멜로디, 또 그 발성하는 법, 댄스 다 비슷해요. 살짝살짝 다르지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너무 비슷한 그 팀들이 이렇게 많이 배출이 되면 이들이 경쟁력이 있겠습니까? 좀 뭐 차별화가 돼야 되는데 너무 똑같아 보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젊은이들을 보면은 그 다른 모습이 눈에 들어올진 모르는데 제가 보기엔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의상만 달라요. 의상만 달라요. 사람 얼굴만 다 바뀌어요. 팀 이름만 달라요. 또 부르는 노래 곡명만 달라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보는 사람도 그 팀이 그 팀 같고 그 팀이 그 팀 같고 뭐 5명이 나왔냐 6명이 나왔냐 7명이 나왔냐 그 정도만 되지 차별화가 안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한 곳으로 몰빵을 하는 것은 대중예술을 한 군데로 몰아버리는 정말 개성 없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범 내려온다라는 그 청년 저기 밴드가 해서 세계적으로 히트친 거 아시죠? 뭐 이렇게 좀 차별화된 훈련을 하지 않고 안무건 뭐 발성법이건 다 비슷하게 이렇게 이런 무대를 시청률도 1%도 안 나오는 이 뮤직뱅크라는 프로그램이 저는 한 24년 동안 이렇게 지속되어 온 것이 좀 신기할 정도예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MC를 남자 여자가 같이 보는데, 아우, 이 MC 보는 목소리, 발성, 이게 정말 너무 귀여운 척 이쁜 척을 해가지고 어색해서 못 보겠어요. 그게 아마 초등학생, 중학생들에게는 아마 눈높이를 맞추느라고 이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문화 차이일 것 같아요. 아마 기성세대와 젊은이들의 문화 차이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지만 너무너무 피 튀기는 경쟁을 하고 있다. 너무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노래로 똑같은 안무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들끼리 정말 피말리는 경쟁을 하고 여기에서 낙오되면 젊은 그 한참 공부할 나이를 여기에 다 바쳤는데 거기서 낙오가 되면 저들의 앞으로 장래가 어떻게 될까 하는 그런 걱정이 한편으로는 듭니다. 방송국에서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